자, 그러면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산업화와 도시화로 인해서 거주 공간이 변화하였다라는 건데, 아, 오늘 첫 시간부터 네 페이지를 좀 하려고 하니까 조금 많은 듯 한 것 같기도 하지만 어쨌든 좀 한번 달려봅시다. 자, 자, 고층 아파트가 이제 등장을 하죠. 왜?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니까, 그죠? 그냥 주택이, 주택만 있었을 때는 사는 데가 모자란다는 거죠. 그죠? 아, 이 색깔이 <laughs> 있어가지고 이 선생님이 방학 끝나고 오니까 이 지우개가 뭐 이제 성능을 다 잃었나 봅니다. 잘 안 지워지네요. 토지를 이제 집약적으로 활용하다 보니까 이제 고층 건물이 들어서야 되고 또 아파트도 등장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죠? 어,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 요 밑에 사진을 보게 되면은 지금 여기 서울에 이제 중구입니다. 서울의 중구인데 서울이 뭐 여기 보면 지금 에스케이 본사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다른 로고는 잘 보이지 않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아주 스카이라인들이 어, 높은 빌딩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또 기업들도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겠죠. 그 다음에 주거, 업무, 상업, 교육, 여가 등을 위한 다양한 공간이 형성되더라라는 건데, 자, 선생님이 여기 오른쪽에, 우리 책에는 없지만 오른쪽에 우리 대구 사진을 갖다, 아, 대구 지도를 갖다 놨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우리가 촌락에서는 이런 공간의 구분이 잘 나타나지 않는데, 어, 이렇게 도시가 발달하게 되면 기능에 따라서, 즉 이러한 기능에 따라서 공간들이 구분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 대구 같은 경우에는 상업지역이라고 하면 우리나, 우리 대구에서는 상가가 제일 많은 곳이 어디겠습니까? 친구들 약속하면 어디에서 보자? 시내에서 보자. 이런 표현을 많이 쓰게 되죠. 그죠? 그 시내가 바로 어디에 있죠? 바로 여기에 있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대구에서는 이 중구가 상업적 기능의 핵심 지역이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이 수성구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대다수 뭘로 이루어져 있죠? 아파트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그죠? 그렇다 보니까 얘는 뭘 위해서? 주거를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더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달서구나 서구 이런 데 가보면, 요런 지역에 가보게 되면 요런 지역에는 뭐가 많으냐? 쌤 뭐 그린 것 같습니까? 쌤 그림 잘 못 그리지만 뭐 그린 것 같니?
연기가 막 나오고 있죠. 그죠? 어, 공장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공업, 우리 대구에서는 공업 기능이라고 하면 요 서구와 달서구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더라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대도시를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기능에 따라서 공간들이 분리가 되고 공간이 형성이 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변화하기도 한다라고 정리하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생태 환경의 변화입니다. 자, 생태 환경의 변화인데, 자, 도시 내에서 하천을 인위적으로 개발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냐면 여기 지금 한강입니다. 한강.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위에는 칠십이 년도고 위에는 아래는 이천십이 년도 건데, 한강의 물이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요래 요래 이렇게 어, 한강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일지 몰라서 이렇게 쌤이 그어놨는데, 지금 현재 한강은 뭐 이 하천의 폭도 과거에는 되게 좁았는데 지금 이 하천의 폭이 이 정도, 이 정도 되거든. 근데 이 하천의 폭도 좀 넓어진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가 서울의 이제 잠실입니다. 어, 잠실 롯데월드 있는데, 롯데월드가 여기 롯데월드가 있거든. 근데 아까 여기는 그냥 물길이 지나가던 물길이 지나가던 곳인데 여기를 다 뭐 했더라? 메웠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물을 요렇게 어, 통로를 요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여기가 여의도인데 여기도 보면은 과거에 요 정도만, 이 요 정도와 또 요 위에 또 섬이 요렇게 또 이렇게 그 섬이 있었는데 요 위에 섬은 없애버리고 물길을 요런 식으로 인위적으로 조절을 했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남쪽에도 큰 도로를 만들고 북쪽에도 강변북로라고 하는 도로를 만듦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살기 좀 편하게 어, 이 개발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표를 또 포장 면적이 확대가 됐다. 즉 이건 뭡니까? 과거에 흙길이었던 것을 이제 아스팔트 도로로 다 덮게 되고 또 도로의 폭도 더 넓히게 되고 그러한 과정이 있죠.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불투수 면적, 물이 통과하지 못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흙이라면 물이 지하수로, 지하로 흘러 들어가겠지만 이 아스팔트를 덮어놓으면 이게 아스팔트 위에서 하수도로 흘러가지고 절로 빠져나가 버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불투수 면적이 증가하게 되고 또 녹지 면적도 역시 감소하게 되더라. 자, 그러다 보니까 하천도 이러한 인위적인 변화가 생기고 그 다음에 또 지표의 면적도 이렇게 인위적인 변화가 생기다 보니까 뭐가 생물 종의 다양성이 뭐하더라? 감소하더라라는 특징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생태계가 어, 불협화음을 내게 되겠죠. 자, 그다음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시화로 인해서 도시화로 인해서 나타나는 생활 양식은 어떤 변화가 있을까? 이제 마지막 결론입니다. 이렇게 도시가 바뀜으로 인해 가지고 도시화로 인해서 어떠한 특징을 변화를 가질까 보게 되면, 자, 일단 도시성이 확산된다. 그러니까 도시에 살면서 나타나는 특징이라는 얘기죠. 도시화 과정을 통해 주변의 교외 및 촌락으로 점차 확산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도시가 점점 넓어지다 보니까 도시성도 역시 확산이 되는데 그 도시성의 대표적인, 대, 대표적인 단어가 자율성과 다양성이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도시 사람들은 농촌의 그런 정형화된 패턴보다는 조금 더 할 게 많으니까 다양하게 어, 나타나다 보니까 자율성이 좀 많이 보장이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역시 다양성도 많이 보장이 된다. 그런 반면에 사회적 유대감은 잘 형성이 되지 않죠. 왜? 우리 지금도 옆집에 사는 사람이 누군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시골 같으면 앞집이니 뒷집이니 저 뒷집이니 어, 누구 사는지 다 알고 그 집에 무슨 행사가 있는지 다 아는데 지금 우리 바로 옆집에 살아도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 유대감이 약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직업 분화가 촉진되고 있더라. 직업이 점점 나누어지고 있다는 건데, 산업화로 인해서 분업화, 기계 이 분업화된다는 것은 과거에는 모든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공정에 다 참여했다면 지금은 한 공정씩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물건을 빨리빨리 내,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기계가 나타나더라. 그래서 그리고 이, 삼 차 산업이 발달하게 된다. 따라서 직업이 점점 더 분화되고 있고 또 그 직업은 또 전문성이 또 증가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조그만 슈퍼를 생각하게 되면 사장 아저씨가 물건도 주문하고 물건도 챙겨야 되고 물건도 판매하고 이런 걸 다 합니다. 그죠? 근데 큰 대형마트가 들어서게 되면서 물건 주문하는 사람 따로, 물건 정리하는 사람 따로, 판매하는 사람 따로, 그죠? 모든 것들이 잘라지고 잘라지고 잘라져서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다 하는 사람보다는 물건을 자꾸 챙겨놓는 사람이 속도가 훨씬 더 빠르겠죠. 그죠? 어, 물건을 한번 주문해 본 사람이 좀 더 주문이 더 빨리 하겠지. 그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전문성이 증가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도시의 거주민은 직업이 상당히 다양해졌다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개인주의적인 가치관이 확산된다. 그래서 공동체보다는 개인을 많이 강조하더라. 물론 개인을 강조하는데 이게 범위를 좀 더 넘어가서 나만 생각하는 이기주의가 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렇지만 우리가 도시의 삶으로 인해 가지고 일단은 공동체보다는 일단 내가 우선적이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개인을 강조하는 경향이 좀 더 강해지고 있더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촌락에 있었으면, 농촌에 있었으면 뭐 옆집에 일도로 가고 뭐 사회적 유대관계도 형성이 되고 그래 있으니까 이제 어, 이런 모습들이 좀 덜한데, 우리 아무래도 도시에 살다 보니까 직업도 서로 다르고 뭐 공유할 것도 별로 없고 잘 모르고 서로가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인주의적 가치관이 더 많이 더 빨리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첫 시간이 되었는데 쌤이 네 페이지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양이 많았습니다. 어, 하지만 수업 시간에 오게 되면은 어, 여러분들이 두 가지 활동을 크게 두 가지 활동을 통해 가지고 요 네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어, 습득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마지막 페이지는 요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항상 선생님 채널 구독 또 좋아요 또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